누워있는 거. 너 왜 이렇게 웃기니? <laughs> 다리는 이게 뭐야? 어? 대박아, 너 왜 이렇게 웃겨? 아, 미치겠다 진짜. 응? 대박아, 뭐해? 응? 뱃살 세팅 중이야? 대박아? <laughs> 열심히 아주 자기 자신을 가꾸고 있어. 진짜 열심히 한다. 통통해가지고, 어? 되게 열심히 한다, 진짜. 아이고, 손뽕맹이. 더해, 더해, 더해. <laughs> 아주 구석구석, 어? 열심히 하네요. 응. 아유, 깔끔냥이. 어? 우리 대박이 깔끔해. 응, 열심히 해, 대박아. 응. 그래. 음, 자기 외모 관리를 아주 열심히 합니다, 우리 대박이는. 무슨 술 취한 사람처럼 널브러져 있어. 어? 시선을 이렇게 따라온다? 여기 이렇게 보고 있다가 시선은 계속 따라다니고 있어. 한번 만져볼까요, 한번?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
응? 대박아, 너 왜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 왔어. 대박이. 이렇게. <laughs> 이거 좋아. 시원해? <laughs> 시원하지? 응? <laughs> 이렇게. 응. 낮잠 자, 낮잠. 음. 잠들었어, 우리 대박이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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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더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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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잘 자. 대박이. 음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오늘은 마중량이네요. 우리 대박이. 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우리 대박이. <laughs> 그래서 하이파이브. <laughs> 저기요? 내려가실래요? 좀. <laughs> 대박아, 무겁다. 응?
밥 먹으러 오래, 엄마가. 야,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. 내려가. <laughs> 왕대두샷. <laughs> 응? 야, 내려가 이제. 어? 무거워. 응? 아, 밥 먹어야 돼. 응. 어, 이따 또 놀아줄게. 알았지? <laughs>
어, 게임 좀 하면 안 돼? 응? <laughs> 게임하고 있는데 계속 이러고 있어요, 대박이다. <laughs> 웃긴 고양이야, 진짜. 아주 웃겨, 대박이야. 그래도 게임할 건데.
안 돼. 게임할 거야.
응? 꼬시지 마.
자세 예술인데? 응?
오늘도 저에게 비웃음을 선사하고 잠이 들어버렸네요.
아씨, 아, 형도 자야 되는데 한가운데서 자버리면 뭐 어떡해. 어? 음, 그래, 침대가 퀸 사이즈니까 다행이네. 잘 자. 잘 자요. 응? <laughs> 잘 자요.